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이 시간 크신 은혜와 사랑을 우리 모두에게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전에 독일이 통일되기 전에 있었던 일입니다. 아, 베를린시가 동과 서로 나뉘어져 있을 때 공산국가였던 동베를린 주민들이 자본주의 국가였던 서베를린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가를 잘 알고 있었어요. 자기들은 매일매일 먹을 게 없어서 굶고 있는데 서베를린에 사는 사람들은 먹을 게 남아돌아서, 아니 먹고 난 다음에 살이 쪄서 살을 빼겠다고 다이어트를 한다는 거예요. 장벽을 하나 사이에 두고 이렇게 동베를린과 서베를린, 공산주의 국가와 자본주의 국가가 살아가는 모습이 너무나 다른 거죠. 천냥지차예요. 동베를린 사람들이 서베를린 사람들이 한편으로는 부럽기도 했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시샘이 났어요. 질투가 났어요. 증오심이 생겼어요. 그래서 동베를린 사람들이 어떻게 했느냐? 쓰레기를 한 트럭 가지고 와갖고 서베를린 사람들이 있는 쪽에다 다 부어버렸어요. 서베를린 사람들이 보니까 기가 막히죠? 그런데 한두 번 하고 말겠거니 했더니 아니 그게 아니에요. 한 달이 지나도 계속되는 거예요. 그래서 서베를린 사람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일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 고심 끝에 서베를린 사람들이 트럭에다가 각종 통조림과 신선한 먹을거리를 가득 싣고 가서 동베를린 사람들이 있는 쪽에 다 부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팻말을 하나 딱 세워놨다고 하죠. 어떤 팻말이냐? 사람은 자기가 가진 것을 나눕니다. 예, 아주 유머도 있고 위트가 있는 그런 말이죠. 사람은 자기가 가진 것을 나눕니다. 뭐 쓰레기 같은 마음을 가졌으면 쓰레기만 나누지만 자기들처럼 풍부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뭐든지 풍부한 걸 함께 나눌 수 있다. 그런 의미겠죠. 그렇습니다. 아무리 마음이 있어도 내게 없는 것을 나눌 수는 없어요. 나누고 싶어도 나눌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나눈다라고 할 때 너무나 쉽게, 너무나 당연하고 자연스럽게 물질을 나누는 것만 생각을 해요. 그러나 성경을 보면 물질을 나누는 것보다 본질적이고 중요한 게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죠. 사도행전 삼 장을 보십시오.
제구 시 기도 시간이 되었을 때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으로 기도하기 위해서 올라갑니다. 그런데 성전 미문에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지체 장애자가 앉아서 구걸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올라오는 것을 보고 그들에게 구걸하기 위해서 손을 내밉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그를 주목하여 보며 이렇게 말을 하죠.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베드로는 처음부터 은과 금을 나눌 생각이 없었던 거예요. 아니, 그에게는 나눌 수 있는 은과 금이 없었어요. 오히려 베드로는 은과 금보다 더 귀하고 더 본질적인 것을 나누고 싶어 했죠. 베드로가 가지고 있었던 것, 그가 나누고 싶었던 것, 그것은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이 이름으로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지체장애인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켜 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무엇을 나누어 줄 수 있을까요? 아니, 오늘 우리 교회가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나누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 교회가 창립, 창립 칠십사 주년을 맞이하면서 우리 주변 사람들과 세상 사람들에게 자랑스럽게 나누어 줄 수 있는 것은 과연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것이 우리의 삶을 통하여 저절로 내 주변 사람들에게 흘러가게 되어 있어요. 내 마음에 악한 마음이 있으면 그 악한 마음이 흘러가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나 내 마음에 선한 양심이 있으면 그 선한 마음이 또 흘러가게 되어 있는 거죠. 사람은 자기가 가진 것을 나누지 가지지 못한 것을 나눌 수는 없어요. 그리고 또 신기하게도 사람이 영물이라 저 사람이 나에게 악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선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를 알아요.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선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까? 아니면 좋지 못한 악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까? 이제 다시 묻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우리 양동교회가 우리 주변에 무엇을 나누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은 사도 요한이 소아시아 일곱 교회를 향해 쓴 요한계시록의 일부분입니다. 소아시아 일곱 교회 중에서도 여섯 번째 교회에 해당되는 빌라델비아 교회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본문 칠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칠 절 말씀입니다. 시작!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아멘. 빌라델비아라는 말은 헬라어로 사랑을 뜻하는 필로스와 형제를 뜻하는 아델포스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단어입니다. 그래서 빌라델비아라는 말은 형제 사랑, 문자 그대로 하면 형제 사랑을 뜻하는 말이죠. 빌라델비아는 주전 백오십 년경에 아탈로스 이 세가 건설한 도시입니다. 두아디라 또 사데 라오디게아 있는 그 지점에 있는 그런 교회죠. 에, 토양이 매우 비옥했고 농사가 발달된 그런 도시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빌라델비아는 황제 숭배와 우상 숭배가 극심한 지역이었다고 해요. 이런 곳에 교회가 세워지게 된 것이죠. 빌라델비아는 두아디라나 사데나 에베소나 아니면 라오디게아보다도 작은 도시였어요. 작은 도시에 세워진 작은 교회가 바로 빌라델비아 교회였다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라델비아 교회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 중에서 서머나 교회와 함께 예수님으로부터 칭찬받은 교회가 되었다라는 사실이죠. 본문 우리 팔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빌라델비아가 교회가 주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습니다. 그 칭찬받은 이유가 뭡니까? 다른 데 있지 않아요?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믿음을 지켰다. 주님 앞에서 신실함을 보여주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빌라델비아 교회는 사데 교회처럼 풍부한 교회가 아니었어요. 물질적으로 풍부한 교회가 아니었어요. 오히려 사데 교회에 비하면 너무나 작고 또 어떤 의미에서는 보잘것없는 그런 교회에 불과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은 끝까지 자신들의 믿음, 주님을 향한 신실함을 지켰습니다.
그런가 하면 빌라델비아 교회는 에베소 교회처럼 지식이나 학문에 뛰어난 그런 교회도 아니었습니다. 에베소 교회는 거대한 도서관도 있었습니다. 많은 유명한 학자들도 배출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빌라델비아에는 도서관도 없었습니다. 거대한 도서관이 없었어요. 유명한 학자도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은 끝까지 믿음을 지켰다. 그리고 당시 빌라델비아 교회는 편안하지 않았어요. 사실 유대교 율법주의자들이 들어와서 모세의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고 주장하기 시작했어요. 다시 말해서 예수만 믿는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라 할례도 받아야 되고 안식일도 지켜야 되고 율법과 규례도 지켜야, 그래야 구원받는다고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어지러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은 끝까지 믿음을 지켰다는 사실. 그러자 참으로 기이한 일들이 교회에 발생하기 시작했죠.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을 유혹하고 잘못된 길로 인도하던 유대교 율법주의자들 중에서 오히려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보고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생겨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본문 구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구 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보라, 사탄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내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아멘. 유대인 중에서 몇 사람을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 발 앞에 무릎을 꿇게 하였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하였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가 되게 해주었다. 라는 그런 말이죠. 예수님을 박해하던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그런 복음 전도자가 되는 것처럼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을 박해하던 유대인들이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었다는 거예요. 참으로 놀랍고 기적과 같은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런 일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그 이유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이 그 작은 믿음을 가지고서도 끝까지 주님을 향한 신실함, 주님을 향한 그 사랑을 지켰기 때문입니다. 이제까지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일들을 그래서 그들은 만들어낼 수가 있었던 거죠. 물론 그들이 다 한 건 아니에요. 주님이 그들을 통해서 일하셨죠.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은 자기들의 자신, 작은 그 작은 능력에 주님의 크신 능력과 은혜가 임하여서 얼마나 위대한 일을 할 수 있는지를 경험하게 된 거예요. 자신의 몇 마디 말로 자신의 능력으로 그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그 사람들을 예수 믿게 한다? 불가능한 일이죠. 그러나 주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니까 상상치도 못했던 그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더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고 보면요, 사람들은 늘 언제나 큰 것을 좋아해요. 그렇지만 우리 주님은 작은 것들에 관심이 많습니다. 사람들은요, 화려하고 웅장하고 거대해야 뭔가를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러나 우리 주님은 작은 능력으로도 얼마든지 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은 무조건 힘이 세고 크고 능력이 많아야 뭔가를 할 수 있다고 말을 해요. 그렇지만 우리 주님은 항상 작아도 된다. 작아도 능히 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십삼 장을 보세요. 주님 말씀하시죠. 천국은 마치 사람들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느니라. 주님은 하나님 나라가 아주 작고 보잘것없는 이 세상의 가장 작은 씨앗 중에 하나인 겨자씨에서부터 출발한다고 말씀하세요. 사람들이 무시하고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 그 작은 믿음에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마가복음 십이 장에 보면 가난한 과부 한 사람이 성전에 올라서 헌금궤에 헌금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모습을 보시고 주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과부는 헌금함에 넣는 모든 사람보다 많이 넣었도다. 그들은 다 풍족한 가운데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두 렙돈, 우리나라 돈으로 말하면 천 원도 안 되는 아주 작은 돈입니다. 그런데 그 두 렙돈을 과부가 넣는 것을 보시고 주님이 너무 기뻐하세요. 그 작은 것을 보시고 주님이 다른 어떤 것보다도 더 많이 넣었다고 그렇게 칭찬을 하세요.
우리 주님은 이처럼 작은 것에 관심이 많습니다. 작은 능력을 가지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성도들에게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을 귀하게 보셨던 거예요. 그리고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은 주님의 기대에 딱 맞게, 어긋나지 않게 그 작은 능력으로 주님을 향한 신실함, 주님을 향한 굳센 믿음을 끝까지 보여주었다라는 사실이죠. 세상을 놀라게 한 거예요. 비록 빌라델비아 교회는 작고 보잘것없는 교회에 불과했지만, 비록 빌라델비아의 성도들은 많이 배우지도 못했고 많이 가지지도 못했지만 그들은 끝까지 주님을 향한 믿음과 신실함을 지킴으로 말미암아 주님으로부터 칭찬받는 사람들이 되었다라는 거죠. 유대인의 탈무드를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탈무드에 나온 이야기예요. 어느 날 블레셋 군대가 이스라엘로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군대와 블레셋 군대가 엘라 골짜기에서 싸우게 되었죠. 이 와중에 블레셋 군대의 거인 장수 골리앗이 엘라 골짜기에 내려와서 사십 일 아침 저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스라엘 백성들 믿는 하나님을 조롱하면서 비웃었어요. 그런데 아무도 나가서 골리앗과 싸우려고 하지 않아요. 왜요? 골리앗은 무려 그 키가 삼 미터 가까이 되는 어마어마한 거인 장수였어요. 그가 가지고 있는 베틀채 같은 그런 창, 칼 한번 휘두르면 그냥 두 몸이 동강 날 정도, 몸이 동강 날 정도로 어마어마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두려워서 떨, 떨었던 거죠. 아무도 나가서 싸울 엄두를 내지를 못하는 거예요. 근데 단 한 사람, 이 블레셋 거인 장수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나서는 사람이 있었어요. 다윗입니다. 탈무드를 보면 그 당시 다윗의 나이가 열다섯에서 열여섯 살 정도 되었다고 그래요. 여러분, 오늘날로 말하면은 열다섯, 열여섯이면 중학생이에요. 그죠? 그 중학생, 철도 모르는 그 중학생이 지금 거인 장수, 전쟁터에서 뼈가 잔뼈가 굵은 그 거인 장수와 싸우겠다고 나간 거예요. 얼마나 우스웠겠습니까? 얼마나 보잘것없었겠습니까? 삼 미터 가까이 되는 거인 앞에 겨우 백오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아이가 서서 싸우겠다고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우스웠던지 골리앗이, 야, 네가 내가 강아지인 줄 알고 개 모는 막대기 하나를 가지고 나하고 싸우겠다고 나왔냐? 내가 너를 밟아 죽이겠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렇게 우스웠죠. 그렇게 보잘것없었죠. 사람들은 골리앗과 다윗을 보며 조롱했어요. 어떻게 싸우냐고. 그런데요, 다윗은 그렇지 않았어요. 비록 다윗은 작은 사람이었지만, 골리앗만큼 힘도 세지 않았지만, 전쟁의 기술도 없었지만, 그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절대 믿음이 있었어요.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간다. 그러면서 물맷돌을 던집니다. 그 순간 골리앗이 그 작은 물맷돌 하나를 맞고 그 자리에서 그대로 쓰러집니다. 여러분, 단순히 다윗의 물맷돌이 힘을 냈을까요? 그렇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다윗의 그 물맷돌과 그 위에 하나님의 능력이 더해지니까 그 거대한 골리앗도 쓰러뜨리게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비록 작고 보잘것없지만 하나님을 믿는 담대한 믿음으로 나아갔을 때 다윗은 골리앗을 쓰러뜨릴 수 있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을 향한 담대한 믿음으로 나아갔을 때 홍해가 그의 앞에서 갈라지는 기적을 맛보았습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 말씀을 믿고 담대하게 나아갔을 때 여리고성이 그 앞에서 무너지는 놀라운 기적을 맛보았습니다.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일들을 해낸 것이죠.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게 될 때 우리만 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나님이 직접 일하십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이 놀라운 능력과 은혜와 기적을 우리 앞에 베푸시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빌라델비아 교회는 작은 교회였어요. 그들이 가진 능력도 보잘것없었습니다. 그러나 빌라델비아 교회는 성, 성도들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그들의 삶을 통해서 자신들의 믿음이 살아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어요. 그들의 삶을 통해서 그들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보여주었어요. 그랬더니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어느 유명한 성악가가 시골로 한 달 넘게 휴가를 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전화기도 별로 없고요. 연락할 방법도 별로 없는 아주 어, 시골로 가게 되었어요. 그런데 우체부가 한 날은 소포가 왔으니까 우체국으로 와서 찾아가라 라는 그런 연락을 했어요. 그래서 성악가가 헐레벌떡 달려가게 되었죠. 아주 깊은 골짜기에 있다 보니까 내려오는 시간도 굉장히 많이 걸렸다고 그래요.
그런데 우체국 직원이 신분증을 달라고 했는데 신분증을 깜빡하고 안 갖고 온 거예요. 아, 그런데 자기가 그 유명한 성악가라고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우체국 직원이 믿어주질 않는 거예요. 신분증이 없으면 줄 수가 없습니다. 아, 그렇다고 해서 또 몇 시간을 다시 다시 산으로 갔다가 또 몇 시간을 다시 다시 내려오려니까 이게 귀찮잖아요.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성악가라고 아무리 우겨도 안 되니까 이 성악가가 우체국 문을 탁 열고 나갔어요. 그리고 그 우체국 앞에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그 주변으로 막 몰려들기 시작해요. 성악가의 이 엄청난 소리를 듣고 어, 시골에서 이런 소리를 들을 수가 없잖아요. 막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중에 이 성악가를 알아보는 사람이 생겼어요. 유명한, 너무 유명한 성악가니까 카루소, 카루소 하면서 그의 이름을 막 부르기 시작합니다. 그랬더니 우체국 직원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 이 사람이 정말 카루소구나. 이 사람의 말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이 사람이 카루소라는 것을 인정해 주는구나. 그래서 우체국으로는 소포를 그에게 넘겨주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으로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인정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단순히 우리가 교회 문턱만 밟는다고 세상 사람들 우리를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인정해 줄까요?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처럼 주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을 끝까지 붙들고 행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향한 굳센 믿음을 행함으로 보여줘야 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믿는 사람, 믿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행함으로 보여주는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럴 때 비로소 세상 사람들 우리를 그리스도인이라고, 예수 믿는 성도라고 인정해주게 되겠죠. 이렇게 작은 능력이지만 살아있는 믿음을 행함으로 보여준 이 빌라델비아 성도들 향해 주님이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우리 본문 십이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십이 절 말씀 시작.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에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 아멘. 작은 능력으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그들의 믿음이 참되다는 것을 보여주었던 빌라델비아 성도들에게 하나님은 성전 기둥이 되게 해주시겠다, 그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기둥에다가 하나님의 이름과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새겨주겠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빌라델비아 성도들은 그 누구도 상상할 수 없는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받아누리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양동교회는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작은 교회입니다. 분명 크지 않은 교회죠. 그리고 우리가 가진 능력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우리의 능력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우리 양동교회가 빌라델비아 교회와 닮은 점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양동교회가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 양동교회 성도들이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처럼 주님으로부터 칭찬받는 성도들이 분명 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양동교회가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작은 능력으로도 최선을 다하는 교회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 양동교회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처럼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담대하게 전진해 나갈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주님이 우리에게 크신 능력과 은혜를 베푸실 것을 믿고 담대하게 전진해 나갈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 모두가 빌라델비아 성도들처럼 하나님이 찾으시는 성전 기둥과 같은 사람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 모두가 빌라델비아 성도들처럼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우리 위에 새겨질 수 있습니다. 참으로 우리 양동교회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작은 능력이지만 삶을 통해서 참되고 진실한 믿음을 보여줌으로 말미암아 성전 기둥과 같은 사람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새 예루살렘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도장처럼 선명하게 새겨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빌라델비아 교회는 크지 않은 교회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으로부터 엄청난 칭찬을 받게 되었고 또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요? 이유는 단 하나, 그들에게 주어진 환경, 그들에게 주어진 능력은 비록 보잘것없고 작은 것에 불과했지만 그러나 그들은 끝까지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충성을 하고 최선을 다했기 때문입니다. 그래 그들은 성전 기둥과 같은 사람들이 되었고 그 기둥에는 하나님의 이름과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새겨지는 놀라운 은혜를, 그 놀라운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창립 칠십사 주년을 맞이하면서 우리 양동교회가 빌라델비아 교회와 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양동교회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빌라델비아 교회 성도들과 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마침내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